여러분, 어때요? 먹방하는 분들이 말을 안 하시고 드셔서 저도 한번 말을 안 하고 먹어봤어요. 여러분들이 당황하실 것 같아서 지금은 말해드리지만 다음부터 먹방할 때는 말을 안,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, 왜 말 안 해요? 라고 댓글을 쓰지 마시고 그냥 먹방 영상으로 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영상 많이 많이 열심히 꾸준히 올리려고 노력 중이에요. 오늘은 딸기 요플레랑 클래식 요플레랑 슈퍼베리, 슈퍼베리 요플레를 먹어봤어요. 얘 맛은요, 향 자체가 딸기 향이에요. 근데 맛은요, 블루베리 맛이에요. 제가 밥 먹을 때는 늦게 먹지만 간식 먹을 때는 빨리 먹어서 여러분들이 약간 답답할 수 있어요. 약간. 많이 말고. 그리고 유튜브 찍는 분들이 눈을 안 보여주고 말도 안 하더라고요. 여기 옆에다가 여기 댓글 쭉, 아니 말 여기 쭉 써놓고 편집해서 아마 제가 여기, 여기 글로 한번 해드릴 예정입니다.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. 제가 녹화하기, <clears throat> 제가 유튜브 찍기 전, 녹화하기 전에 딸, 아니, 복숭아 하나 먹었었거든요. 복숭아 제가 좋아해서 요플레 중에 다 복숭아 좋아할걸요?
그래서 제가 복숭아를 잠깐 먹었는데 냉장고에 조금 더 많, 조금 더 있고 <clears throat> 여기 좀 있길래 영상 찍으려고 해가지고 세 개 맛 가져와서 찍은 거, 찍은 거예요. 진짜 배불러요. 자, 딸기는 못 먹게 됐어요. 저는 복숭아가 제일 맛있고요. 그 다음 슈퍼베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전 딸기랑 클래식은 맨 꼴등이네요. 아무튼 딸기는 한 입도 안 됐으니 냉장고에 넣도록 하고요. 이 먹은 것들, 먹은 것들 쓰레기, 이 쓰레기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개 버리도록 하고요. 먹다 남은 거는 유튜브 종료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절대 스킵하지 마세요. 간단한 그림 영상 올리는 뿌아님 있잖아요. 그 그림은요, 그림이 진짜 예쁘셔서 사람들이 스킵을 안 하시고 그냥 쭉 보잖아요. 근데 저는 말만 하고 먹기만 해서 여러분들이 쓱 넘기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요즘 여러분들을 위해 많이 많이 영상 올리고 스킵하지 않도록 간단히 영상 올리려고 노력 중인데, 어, 그 글씨 같은 거 여기 <clears throat> 편집해서 글씨 같은 거 여기 쭉 깔아놓으면 그래도 여러분들이 괜찮을 것 같고, 제가 말할 때 여기 자막 나오는 거 있죠? 자막 제 그림, 제 그림 실력으로 써서 제 캐릭터 그림 실력으로 여기 자막 제 얼굴 캐릭터 넣고 그 옆에 자막 쭉 네모 칸에 자막 쭉 해가지고 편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어, 안녕. 즐거웠어요, 여러분. 사랑해요. 순둥이들 안녕. 아, 여러분들 구독자 애칭 선둥이들 아니고요. 이름을 뿌솜으로 바꿨으니까 솜, 솜들이, 솜이들, 솜이라고 할게요. 솜이들 안녕. 여러분 각자의 닉네임이 있지만 저는 구독자 애칭을 솜이라고 하겠습니다. 솜이, 솜이분들 안녕.